안녕하세요. 내 집 구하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서 분양하고 있는 신축 투룸빌라 영상입니다. 투룸 중 구조와 면적이 좋은 집입니다. 주변의 학교는 초당초등학교가 가깝고요. 한양대학교 에리카가 인근에 있습니다. 주변의 전기연구원과 LG이노텍, 국가산업융합센터, 한양대 산학연합단지가 가까운 위치입니다. 안산해안로가 가까워서 반월공단과 MTV 등 공단으로 출퇴근하기 용이하고요. 매송 IC와 수인산업도로가 가까워서 타시도나 지방으로 이동하기가 좋습니다. 거실 구조가 잘 나왔고요. 거실과 주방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어서 동선이 짧아서 주방일하기 편하며 조리 공간 확보도 잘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가 확보되어 있으며 주방에 창문이 있어서 주방 환기에도 좋습니다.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활용도는 주방 베란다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주방 베란다 폭이 엄청 커서 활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놓고도 여유 공간이 넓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4층이라서 집까지 올라오기가 편하고요. 내부에 에어컨이 거실과 각 방에 하나씩 총 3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이 2개에 욕실이 2개가 있는 집입니다. 방은 2개여도 욕실이 2개 필요하신 분들에게 좋은 집입니다. 내부 마감재가 정말 좋은 걸 사용한 집이더라고요. 바닥도 스톤마루라서 튼튼하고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싱크대 하나까지 자재가 너무 좋습니다. 분양가는 2억 6,500만 원이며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 기준으로 1,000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한 집입니다. 준공이 난 집이라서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